안녕하세요. 오늘은 책을 읽어볼 거예요. 오늘 책 읽는 날은 처음이죠? 제가 오늘 재밌게 이야기 나누면서 읽어드릴게요. 최고의 남매. 글 그림 로시오 보니아, 옮김 천미나. 이건 옆에 온리원이라고 써있네요. 여기엔 누나라고 써있어요. 최고의 남매, 동생. 이렇게 뒷표지도 똑같네요. 이따가 반 정도에서 끊어야 돼요, 뒤로. 알겠죠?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나의 끊임없는 영감을 주는 줄리아와 블랑키, 엔, 엔리크에게 현실은 거의 언제나 이야기를 뛰어넘지요. 루, 루스에게 누나는 무조건 사랑을 담아. 최고의 남매. 여기 보니까 둘이 싫어하는 것 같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난 누나가 싫어. 누나가 나쁜 표정을 짓고 있고 얘도 이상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월요일이랑 수요일에는 학교 끝나면 누나가 데리러 오거든? 그런데 우리 누나는 맨날 나보고 손 꽉 잡으래. 누나 때문에 꼬맹이가 된 기분이야. 이게 누나고 이게 동생이겠죠? 난 꼬맹이가 아니거든. 형이나 누나들처럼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볼래? 나의 싹둑, 싹둑 가위질 얼마나 잘하는데. 한, 하나도 안 다치고 말이야. 나도 안 다쳐. 머리 깎아드립니다. 예쁘게. 음, 이게 진짜 인형인가요? 진짜 애기 같네요. 또 내가 얼마나 말 잘 듣는다고 어른들은 아무리 질, 지루하는 일을 시켜도 말이야. 웃어야지. 너무 활짝 웃지 말고, 화난 얼굴 말고, 장난치지 마. 말하지 말라니까. 누, 누난, 우리 누나는 나랑 반대야. 재미라고는 하나도 없다니까. 발레를 하고 있네요, 지금 이 모습은. 맨날 화만 내고 내가 누나 때문에 얼마나 짜증나는 줄 알아? 누나는 정말 못됐어. 그래도 불러.